안녕하십니까. 서울에 사는 김광일이 갔다 동영상 하나. 오늘은 제작을 뭘 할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뉴스를 보다 나니까 오늘 또 뭐 그 국민의힘에서 한동훈을 제명하고 뭐 했더라고. 그래서 뭐 또 이러저러한 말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그거와 관련해서 내가 한번 아 이거 대한민국에서 지금 내가 살아보니까 대한민국에서 좌파 우파 이렇게 하는데 아 이게 대한민국에서 말하는 좌파와 우파와 북한 또는 공산당이 말하는 좌파와 우파가 다르구나 하는 걸 내가 알았죠. 이거 인터넷 쳐보니까 좌파에 대한 게 나오더라고. 좌파 우파에서. 어? 북한 새끼들 좌파 우파는 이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러니까 내가 북한 교육을 받으면서 내가 받은 교육에서는 아마 그 <coughs> 죄송합니다. 이 한국에 지금 북한에서 김일성 군사정치대학을 졸업한 사람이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음, 한 명 있어. 그 지금 엉뚱한 일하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도 아마 그런 교육을 받을 거예요. 당건설이나 철학 같은 데서 정치대학 이 년 다녔으면은 철학 공부를 배웠을 테니까, 음, 그거 배웠을 거예요. 당건설하고 철학에서. 그래서 북한에서 말하는 좌파와 우파와 대한민국에서 말하는 좌파 우파는 다르다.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좌파와 우파를 프랑스 혁명에서 그거 유래가 된 걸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좌쪽은 뭐 어, 진보 개혁하고 우쪽은 뭐 다시 왕정으로 가자 뭐 이걸로 해서 좌파 우파를 가르더라고요. 뭐 좌파 우파의 색깔이 처음 태생이 프랑스 혁명이더만. 근데 북한에서 배워주는 좌파와 우파니까 탈북자들 중에는 그 교육을 받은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대학을 나온 사람 정도는 대학 받은 교육이니까. 음, 일반 사람들은 북한에서 좌파와 우파를 어떻게 가르는지 모를 거예요 아마. 여기 삼만 오천 명 탈북자들이 나왔고 뭐 이만갑에 출연하는 사람들 너 북한에서 좌파 우파 교육 받았냐? 그러면 거의 다 못 받았을 거라고. 그러니까 북한에서 군사대학을 강공군관학교에 배워주는지 모르겠어요. 김일성 군사대학은 무조건 배워줘요. 좌파 우파 유래를 배워준다고. 그리고 김일성 정치대학도 대학은 다 배워주고 우리 후강군관학교도 대대급 학, 대대 졸업하면 대대, 대대급으로 나가기 때문에 조금 그 교육이 다른 방향이 다른데, 음, 뭐 그 저희가 하는 게 다 다르지 않을까. 그, 그 정도 학교에서는 다 배워주더라고. 음, 좌파 우파. 그래서 그 당건설을 해서 잠깐 배워주더라고. 그러니까 좌파 우파 유래를 쭉 배워주는데 한국에서의 좌파 우파는 프랑스 혁명이고 북한에서의 좌파 우파는 프랑스 혁명이 아니고 러시아 혁명에서 좌파 우파를 따오더라고. 음, 그래서 이 프랑스 그 북한에서 배워주는 좌파 우파는 우파 하면은 우경투항주의. 북한에서는 우파를 우경투항주의라고 한다고. 하고 좌파는 좌경기회주의 이렇게 배워준다고. 그러니까 그 말이 왜 그렇게 나왔냐? 그러니까 레닌 레닌을 축으로 하는 그 볼셰비크 공산당과 짜리 그 짜리 황제를 무너뜨리는 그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폭동이 일어났을 때 지금 레닌그라드 그 지금은 그 우리는 레닌그라드라고 배웠지 그때는. 레닌그라드에서 폭동이 일어났을 때 공산당만 한 게 아니고 야 이거 짜리 이거 군주인은 안 되겠구나. 못된 행악질을 많이 해가지고 그 피의 일요일 사건 뭐 이런 거 막 벌렸잖아요. 황제가 광장에 일요일 날 빵 달라고 나온 일반 시민들 군이 데려갔다가 다 총살해버리고 하니까 그게 격분한 러시아 군인들이 폭동을 일으킨 게 일 차 혁명이라고, 시월 혁명이. 음, 그때는 공산당은 정말 영향이 약했어요. 그래가지고 크레믈린 궁전을 장악해가지고 상트페테르부르크, 크레믈린이 아니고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장악, 그 짜리 황제를 겨울 궁전에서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첫 회의를 했는데 그 첫 회의 때 여러 이거 주자들이 튀어나오는 거야. 레닌도 튀어나오고 저쪽에 무슨 뭐 우파 쪽에서 누구도 튀어나오고 좌파 쪽에서 누구도 튀어나오고 하면서 튀어나오는데 그때 이 그 궁전에서 회의를 했는데 상트페테르부르크 궁전에서 겨울 궁전에서 회의를 했는데 가운데는 레닌을 추구하는 볼셰비크 공산당이 차지한 거야. 근데 정말 소수지 여들은. 그리고 이쪽에 우측에는 짜리 정부의 그 말하자면 반항, 짜리 정부에 있으면서 황제가 못된 짓을 많이 해가지고 야 이건 아니다. 그래가지고 그 측근 세력, 측근 및 짜리 군부, 예, 그 다음엔 분홍, 이게 우파에 앉, 앉는 거예요. 우, 우측편에. 그 다음엔 좌측편에는 그것도 또 짜리 정부에 봉, 있으면 있고 뭐 그러는데 뭐 노동자 농민도 있고 그런데 참 덜 된 교육을 받은 노동자 농민, 그 다음엔 짜, 그 군, 군인 뭐 이런 사람들에서 좌측편에 앉는 거야. 그때 세 부류로 앉았는데 그때 가운데가 공산당이 앉았고 좌우 우측편에 이렇게 앉았는데 그때 레닌이 연설을 마지막으로 하는 거야. 레닌이 첫 번째로 연설한 것도 아니에요. 두 번째인가 이렇게 연설을 한다고 하면서 쭉 앞으로 우리는 이거 짜리 황제는 지금 잡아놨어. 황제는 잡아놨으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어디로 가야 되냐? 그러니까 이 우쪽에 우측편에 앉아있던 그 파가 좀 셌어요. 그때는 진짜 그, 그 파가 제일 셌어. 그 파는 야 그래도 이건 나라가 개판되면 안 되니까 그래도 봉건제도를 유지, 황제를 죽이기까지는 않고 뭐 조금 봉건제도를 유지하면서 그래도 가야 되지 않겠냐. 이거 다 바꾸기는 좀 그렇지 않냐. 그렇게 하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엔 이쪽에 좌파, 좌쪽에 앉아는 좌측편에 앉은 음, 또 파는 야 이거 지금 황제다 지집어 없고 그랬으니까 공산주의로 빨리 가자. 이게 좌파라고. 음. 그때 레닌이 연설을 하면서 야 이거 우리가 지금 봉건제에서 바로 또 공산주의로 가기는 그렇다. 과도기를 걸쳐야 된다. 그래서 과도기 단계가 그때 나오는데, 그래서 과도기를 거쳐서 사회주의라는 단계를 거쳐서 사회주의 완성해서 공산주의로 가야지 지금 바로 또 공산주의로 못 간다. 하니까 이 좌파 쪽에서 반발을, 야 뭐냐 지금 짜리 정부 없애버리는데 바로 가야지 공산주의로. 그래서 다시 내전이 붙는데 그게 소련의 러시아 내전이지. 말하자면 적군과 백군이 싸우는 내전인데 이 좌파에 있던 세력들이 다 우파 쪽으로 간다고 마지막에는. 왜? 그래서 레닌, 레닌이 공산당 그 선언인 공산당 그 뭐에서 좌경 기회주의라고 그랬다고. 좌파는. 레닌이 말하는 좌파는, 북한이 말하는 좌파는 좌경 기회주의. 기회가 잠깐 왔다고 해서 그거를 이 사회가 지금 이런 말하자면 그 사회가 국가가 성숙도 안 됐는데 바로 공산주의로 가자. 이게 북한이 말하는 좌파거든. 그래가지고 북한 새끼들은 우파는 우경 투항주의. 이거 후, 후퇴하는 거다. 혁명을 했는데 현 상태를 유지하는 거는 후퇴하는 거다. 그래서 그건 우, 우경 투항주의라고 그랬다고 레닌이. 그래서 북한에 배워주는 좌파 우파는 이렇게 구분이 된다고. 음, 그래서 한국에서 말하는 좌파 우파하고 조금 다르더라고. 근데 중요한 것은 북한 새끼들이, 아, 북한 새끼들, 새끼들만 빼, 빼고, 북한이나 공산당, 저게, 저게, 중국 공산당이 그런 게 없었더라고. 근데 러시아 공산당이 집권을 하면서 우파를 싫어한 게 아니고 좌파를 더 싫어했다고. 왜? 우파는 그래도 현재를 유지하자고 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야들은 공산당으로 편입이 된다고. 근데 좌파에 있던 것들은 바로 또 공산주의를 가져갔던 놈들이 오히려 사회주의를 반대해서 백색군에 가는 거야. 가는 세력이 더 많은 거지. 그리고 오히려 우파에 있던 우경 투항주의라고 했던 자들이 현재를 유지하자 그래. 조금 유지하면서 그래도 황제를 죽이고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런 파들이 마지막엔 공산주의 쪽으로 간다고. 아, 그래도 자들 말하는 게 좀 맞다. 사회주의 좀, 좀 좋은 것 같아. 그때 우파에는 부농도 있고 농민도 있고 노동자도 있고 다, 다 섞여 있으니까 지금.
그래서 공산당이 말하는 좌파 우파에서는 공산당은 좌파를 더 싫어한다고. 아, 요것들은 기, 좌경 기회주의자들이야. 좌파는 기회주의자다. 기회가 잠깐 생겼다고 해서 헤쳐먹으려고 하는 놈들이다. 그래서 공산당들은 좌파를 더 싫어한다고. 응, 공산당은 좌파를 더 싫어해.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뭘 모르고 지금 뭐 좌파, 뭐 북한이 좌파 아니야. 북한은 좌파를 더 싫어해. 그건 기회주의자다고 하니까 우, 우파는 투, 우, 투항주의. 그 전진이 안 하고 그냥 현상 유지만 하자 그러니까 이건 투항하는 거야. 혁명을 했으면 전진을 해야지 조금씩 조금씩. 근데 좌파는 조금씩 하는 게 아니고 꽁충 뛰어 올라가지고 다른 세계로 가잖아. 공산주의로 가잖아. 이게 공산당 교육하는 좌, 좌파다. 그래서 좌파는 좌경 기회주의라고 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말하는 좌파와 공산당, 북한이나 소련 공산당이나 말하는 좌파는 다르다. 그래서 좌파는 무슨 뭐 진보가 아니고 기회주의자라고 그랬다. 좌파를 기회가 생겼다고 그거를 자기는 헤쳐먹으려고 했다. 한 게 레닌이 밝힌 좌파다고 해서 대한민국에서 말하는 좌파 우파와 북한이 말하는 좌파 우파는 다르다. 근데 중요한 것은 좌파가 더 나쁘다. 기회를 잡으려고 하는 놈들이다. 그게 나쁘잖아. 기회를 잡으려고 하면 안 되잖아. 그 기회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고 그 기회가 왔을 때 사회를 더 좋은 방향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는 러시아 황제를 없애버렸다고 과도기 단계 아직은 봉건 사회에 있댔는데 이걸 공산주의 사회로 바로 가져가니 그게 되겠냐고. 레닌이 이거 기회주의자들이다. 이거는 좌경 기회주의, 우경 투항주의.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말하는 좌파와 우파가 조금 다르다. 북한에서 말하는 좌파와 우파는. 음. 그래서 탈북자들이 이런 교육을 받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대학 나온 사람들은 다 교육 받았을 거야. 아무튼 오늘 이거 내가 지금 뉴스를 보다 나니까 국민의힘에서 무슨 뭐 한동훈이 하, 뭐 탈당시키면서 무슨 뭐 이상한 말도 나오고 뭐 아무튼 뭐 좌파 소리도 나오고 해서 아주 좌파가 북한에서 말하는 좌파하고 다르구나 하는 걸 느꼈지 내가. 어, 다, 다르구나. 근데 북한은 좌파를 더 싫어한다. 요건 기회주의자들이다. 헤쳐먹으려는 놈들. 음. 그래서 공산당, 공산당은 좌파를 더 싫어해요. 예. 우파는 공산당 쪽으로 온다고 써. 예. 현 법을 지키자는 거니까, 그리고 유지하자는 거니까 개판 만들지 말자는 거야. 근데 좌파는 개판 만들자는 거다. 공산당에서 말하는 좌파는. 그래서 좌파를 더 싫어해, 공산당은. 근데 뭐 한국 사람들은 뭐 좌파가 뭐 북한 공산당, 북한 공산당은 좌파하고 손 안 잡아요. 예. 아, 요것들은 기회가 왔다고 헤쳐먹으려는 놈들이구나. 자기는 기회주의라고 했으니까. 음, 레닌이. 그래서 오늘은 좌파 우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했습니다. 이만하겠습니다.